성도재일은 부처님께서 출가하여 도를 이루신 날을 의미합니다. 부처님의 이루신 도는 무상정각, 즉 위없는 깨달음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위없는 깨달음이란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것들이 인연에 따라 일어나고 인연에 따라 소멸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너와 나의 인연과 조건 속에서 만들어지고 소멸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모든 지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부처님의 지혜 속에는 세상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답이 있습니다. 남과 나는 결코 둘이 아니기에 우리는 이웃의 자비를 베풀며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자비의 마음을 기르는 것에는 시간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해했다고 하여 자비심이 갑자기 생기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비심은 몸과 마음이 습관이 되었을 때 실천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비심을 습관으로 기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기도입니다. 나의 복을 구걸하는 기도는 낮은 수행이지만 남을 위한 기도는 최상의 복덕입니다. 지금 바로 여기에서 우리는 마음의 자비에 씨앗을 심고 가족과 이웃을 위한 기도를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 한 조각이 여러 마음으로 전해진다면 온 세계가 자비 가득한 불국토로 밝아질 것입니다.